못 먹으면 옆에 있는 자벨 먹죠. 어, 역시 후반 먹는 실력이.
운이 좀 좋았네요. 아니 뭐, 뭐
세주페어 일단 올립시다. 신기루 한 번만 봐주세요.
신기루가 전기 과부하고요.
전기 과부하. 오.
뭐 살까요?
아트 잡시다, 아트.
세나보다 아트.
네, 저는 아트를 좀 좋아해서. 아, 세나였네. 이거는 자야각도 이쁘거든요.
어, 자야가.
세주아니가 이성에 제 요새 자야도 괜찮거든요.
첫 번째 증강체.
이심도 좋고 악구도 좋거든요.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생각을 해봅시다. 구인수가 하나 있고 기병대를 먹으면 당장도 세고 후반에도 충분히 기병대는 앞라인으로 쓰면 뒷라인은 다양하게 세울 수 있기 때문에.
그쵸. 근데 심장이면은 딱 방어력 올라가는 게 끝 아닌가요?
그쵸, 그쵸. 조금 아쉽긴 하죠. 그러면은 이걸 악구로 갑시다.
으로 갈까요?
악구가 이 다시 일에 먹기는 굉장히 좋으니까. 또 다이아도 각이 열려있고 하니까 뭐가 나와도 상관없거든요.
그쵸. 어, 덧발? 레벨업을 할까요? 음.
안 할 것 같아요, 이거는. 네.
어.
그냥 암살자 둘 올리고 덧발 받으면서 페인의 구인수 넣읍시다. 다이아 자야를 양각을 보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다이아 자야.
물론 코르키 쪽도 되지만은 개인적으로 저는 너프 되고 나서 선호하진 않아요.
어, 코르키보다는 약간 다이아랑 다이아 쪽.
특히 자야가 또 이제 안 본지 오래됐으니까 자야 각을 확실히 보는 것도. 신기루는 어떤 거 떴을 때 가나요? 신기루는 전기과부하까지도 좋아요. 심지어 해적도 좋아요. 저는 다이아 지금 에스티어인 것 같아요. 레오나 잡아주시고 신기루가 좋아서 가는 게, 가는 것보단 다이아 이성이 떴을 때 가는 게 좋습니다. 이러면은 레오나 타릭에 엎치고 스타를 넣으면 될 것 같거든요. 암살자 둘을 빼고. 이게 첫 라운드를 졌지만은 사 연승 스쿼드라고 보여져요, 제 눈에는.
음.
덧발을 타릭에 줄까요?
네.
구인수에 곡궁까지 넣어주시고 세주 일 잘하고 있고요.
어. 구인수 많이 쌓였고요.
네, 할만하, 할만한데?
아, 이겼다 이러면.
어우, 세주 무빙 까비.
사십 스택인데.
눈후에 볼베 좋은 게 너무 많이 떴는데요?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그쵸.
스타보다 볼베가 일을 더 잘할 것 같진 않고 스위치로 이 길드를 받는 것보다도 트타가 더 일을 잘할 것 같고 오른쪽을 팔고 일 등이 세면은 오랩을 칠 것 같거든요. 안 칠 것 같아요.
왜 들어갈까요?
네. 눈우를 올리면은 시너지가 깔끔하긴 하죠. 또 전기과부하 신기루가 초반에 정말 좋은 신기루다 보니까 어, 빌드업 깔끔하게 갈 수 있겠네요, 이번 판.
그쵸. 스타가 굉장히 셉니다. 노포병인데도.
이거는 볼베 팔면서 렙업 한번 누를 것 같아요. 일 코 이성이 거의 다 붙었으니까.
음.
칼이 좋고 치감도 좋고요. 칼 먹을만 하겠네요. 좋습니다.
음.
딱 누누 넣어주면서 거학도 바로 만들 것 같아요.
유. 뭐 요런 판은 수은이 필요 없을 수도 있겠네요.
그쵸, 그쵸. 자야에 이렇게 덧발 있으면은 삼딜템을 주면 정말 세더라고요.
음, 삼딜템 자야.
주검이나 루난 이런 거. 덧발이 초반에 스노우볼 굴리는 아이템은 아니라서 조금 아쉽긴 한데 이렇게 연승을 해버리면 상관이 없죠.
맞죠?
연승을 해버리면 후반에는 워낙 좋은 아이템이라.
빨이 별로라고 생각했었는데 후반에 괜찮군요.
네. 기물이 잘 붙어서 네, 후반엔 괜찮은 것 같아요, 확실히.
아, 트타가 진짜 센데요, 빌드업이?
이건 이자 봅시다. 뭐 키아나를 팔고.
어?
그쵸.
오, 타리까지 주면서.
아, 좋고요. 이게 이제 생각을 해야겠죠. 요네가 셀지 트타가 셀지.
음.
근데 원거리 딜러가 좀 더 셀 것 같아요. 덧발이 있어서.
오.
탭을 막 묻는 것도 좀 별로고 하니까. 딱 동글님 스타일대로. 그런 딱 동글님 슬랭 보는 것 같네요, 연판은.
아니죠. 네. 체력 관리 잘 됐고 템도 너무 이쁘고요. 빌드업은 베스트 하고요. 이러면 이제 팔 레벨, 칠 레벨 가서 딜러만 찾아주면 되는데 약간 자야 말고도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지금 딱 세 가지 보여요. 자야, 다에야, 코르키.
자야, 다에야, 코르키.
사이펜도 되기는 하는데 피흡 증강이 있거나 피바라기가 있어야 될 것 같고.
음.
오, 룰루 좋고요. 어? 조련사인데.
아!
까비 까비. 육을 칠지 말지를 고민해야겠네요. 일 등 한번 볼까요? 나머지는 어차피 이길 것 같고. 어우, 쳐야겠는데요, 그죠? 아, 치기 싫은데? 치지 말아봅시다, 이거는. 쓰레쉬도 없고. 오케이, 오케이. 치지 말아봅시다.
네.
저희가 육 친다고 세지지가 않았어가지고 좀 애매했거든요. 트위치 하나 올리는 게 그렇게 세지가 않아서.
저도 졌을 것 같네요.
저는 이러면은 삼 다시 이에도 육을 안, 안 치거든요.
어, 진짜요?
네, 요새는 돈을 좀 많이 신경 써가지고.
음. 와, 그래도 트타가 많이 잡아줍니다.
이거는 쓰레쉬 대신 쉔 들고 갑시다. 살짝 살짝씩 길드자 쪽 봐주면서. 아, 단결이 너프가 먹어서 실버가 진짜 안 좋아지긴 했거든요.
일인데요, 이거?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요.
네, 공격력 일이에요.
차라리 준비 그거 하, 스택 한 번만 받아도 바로 단결되는 이지거든요.
네요. 준비 한 번만 받아도 되는 거니까.
상호소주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그러면 도둑머리를 먹읍시다. 그죠?
아, 상호 수중이님 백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누누를 줄지 레오나를 줄지네요. 그래도 이성이니까 레오나?
아, 솔라리.
아, 여기도 세네요.
여기도 뭐 두 개 받았으니까.
스웨인 이성?
여기서 엎쳐도 거의 한 사십 원 되기는 했, 했었는데.
네, 아, 저는 그래도 안 쳐요, 요새.
음, 돈이 중요하다.
네, 연승이 아니면은, 그리고 세지지가 않는 게 가장 결정적인 것 같아요. 육을 쳐도.
어, 만치고 이겼으니까 더 좋기는 해요.
네, 이러면 이제 다음 턴에 치는 거죠.
음, 돈 관리가 뭐 무지성 이자 플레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좋은 것 같네요. 그죠?
네, 이렇게 약간 고정관념인 것 같아요. 삼 다시 이에는 무조건 육을 쳐야 된다.
음.
고정관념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업을 칠만하죠.
템은 오히려 다이아에 쪼끔 더 가깝네요. 다이아 각이 있으니까 스템이 쓸지가 있잖아요.
음. 네.
다이아 각이 있으니까 누누를 팔지 말까요?
어, 그럴까요? 일 원 차이야 뭐.
네. 이건 누누 안 팔아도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쓸지가 아니라 장 음전자나 이런 거였으면 팔았을 것 같은데 쓸지니까.
음, 오케이, 들고 가겠습니다.
오, 음전자 자야? 먹을 만한데요.
음자.
지금 딜러가 일성이라 바로 넣어주면 엄청 세지거든요. 먹을만하다. 나이스.
와, 먹었고요.
이러면 자야 할만
이러면은 바로 트타 빼주고 자야 쪽으로.
네. 그쵸. 이건 웬만하면 루난으로 뺍시다. 덧발이 있으니까.
음, 덧발이 있으니까. 어, 다이아가 또 이거는 뭐 낯소조 이러는 것도 아니고.
어? 일단 트타는 파는 게 맞고요.
여기서 전투력 이거 어떻게 뭐가 더 셀까요?
이건 엎치고 다이아 넣을 것 같아요, 자야 대신.
엎치고 다이아? 일단은.
네.
아, 그게 맞다. 그쵸.
네. 그래서 구인수 조합은 확정이고 이온 충격기도 솔직히 주고 싶거든요.
다이아가 훨씬 세게.
이십 원 이자에다가 그리고 전기 과부하니까 이온이 무조건 맞아요.
오,
네, 이온 줍시다. 자야 팔고.
오, 자야를 과감하게. 자야를 쓰려고 자야를 먹었는데 다이아가 뜨니까 유연함.
네. 요런 약간 유연함.
일, 일단은 애초에 우리가 보고 있었죠. 거학구인수 만들면서
네. 양각을 보고 있었죠.
다이아를 썼어도 셌을 것 같고 다이아를 쓰니까 약간 더 센 느낌? 그 정도네요.
네. 누누 이성이 붙은 것도 컸고요. 오른도 나와서 이쪽도 충분히 고민할 만했어요.
아까 이자를 깨면서 누누를 들고 왔던 것도 좋은 것 같네요.
네. 그쵸. 이렇게 되면 결과론적으로 많이 좋은 상황이 됐죠. 도장도 이제 야스오 같은 거 이제 기회가 있고.
어, 이제 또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다이아 쪽으로 이제 잘 풀어나가가지고 일 등 노리는 거겠죠.
네. 길드가 있으니까 딱 길드 다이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부터 또 덱 구성이 중요합니다.
신기루를 야스오가 뜨면 육신기루를 쓰고 아니면 사신기루에다가 길드를 올리는 게 좀 좋거든요.
네. 자신기루의 길드. 다이아가 전기 과부하라 별로 안 센 것 같긴 한데, 그쵸? 대신 누누가 좀 세긴 해요.
네. 이온 충격기 있을 때 괜찮습니다.
어, 전기 과부하 다이아는 약간 처음 해보는데.
음. 이온 충격기가 없으면 어 이온 충격기나 스태틱이 없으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전기 과부하일 때는.
음.
이제 코르키는 너무 멀어졌고.
약간 근데 거학구인수 만들고 시작하니까 볼 수 있는 각들이 좀 많이 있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거학구인수가 진짜 편해요, 게임하기에. 삼각을 보면 되니까.
각도 마-, 네. 각도 많이 볼 수 있고 다이아도 띄워놓고.
요새는 쇼진 대천사를 만들면은 게임이 옛날처럼 막 편하지가 않더라고요.
그쵸.
아, 자야템이네. <laughs>
진짜 딱 자야템이긴 하네요.
네.
약간 전기과부하 걸리면은 사람들이 다이아 잘 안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약간 누누 삼성을 같이 볼 수도 있겠네요.
그쵸. 이 덱은 또 누누 캐리가 되는 그 신기루다 보니까 이 전기가 <unintelligible> 증강은 천축 너무 좋은데요.
네. 어, 오. 어, 천축 좋은 것 같아요. 그쵸?
네. 천축 너무 좋고요. 바로 고릅시다. 자야도 뜨긴 떴네요. 일단 집으면서 갈까요?
어, 될 수도 있으니까.
아직 여전히 열려있어요. 지금 충분히 지금 자야도 오히려 자야가 더 가까울 정도로 열려있죠.
그렇기도 하네요. 자야, 다이아의 양각.
네. 템은 오히려 자야예요, 이거. 네. 근데 다음 아이템을 사 다시 사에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 전에 막 자야가 페어가 뜬다.
네.
다음 상점에 뭐 자야, 오른, 탈론 이런 게 떠준다 하면은 확실히 각을 한 번 더 열어놓을 것 같아요. 지금 기물은 다이아고 템은 자야 쪽이죠.
둘 다 완성을 했다. 그러면 뭐가 더 셀까요? 비슷한다?
자야가 더 셀 것 같아요.
자야가 좀 더 세다.
왜냐면 보통은 아이템이 이쁜 경우가 더 좋거든요.
음, 근데 이온 충격기는 또 자야랑 또 잘 안 어울리잖아요.
안 어울리는데 탈론 같은 거 주면 그냥저냥 쓸만하고, 일단 저 곡궁 음전자가 다이아템이 될 수 없다는 거에 대해서 웬만하면은 대천사를 줘야 되긴 하거든요.
음. 음.
이런 템에선. 탈론까지 떴고 이러면은 진짜 자야로 틀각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온 충격기가 결국에 뭐 시바나한테 들어가면 좋기도 하니까.
이온 충격기도 뭐 오른 줘도 되고 탈론 줘도 되고 뭐 그냥저냥 쓸만한 템이잖아요. 자배를 먹고 치감각을 열어 두어야 되는 걸 생각하면은 어차피 자배를 먹어야 된다 하면은 자야가 맞아요. 저는 자야가 맞는 것 같습니다. 다이아 이성 있으면 또 하는 거고요. 뭐.
음.
다음 팔로를 때 좀 집을 게 많겠네요. <laughs>
조금 어지럽긴 하겠네요.
네.
아, 이거 다이아가 딱 여기서 지면서 이제 보내줘라 이런 느낌이긴 하, 하네요.
그러면 치감 먹고 못 먹는다면 칼도 좋을 것 같아요. 지크? 칼 못 먹으면 좀 아쉬울 것 같긴 한데.
아,
이러면 궁 먹읍시다. 궁으로 탈론 라위나 드롯 설계합시다.
오케이. 라위나 드롯. 오.
이러면 진짜 자야긴 해요, 팀이.
어, 누누.
어, 일단 잡으면서 탈론 잡고 롤 쳐봅시다. 칼 치고.
조금만 칠게요.
네. 룰루 잡아야 되거든요. 아, 헤카림 일단 잡아주시고.
오.
삼인데요. 잠깐만. 일단 헤카림 올리죠, 쉔 대신. 이거는 제 생각에는 이거 아무리 봐도 다이아는 후반 가면은 밀리면서 또 삼, 사등 하는 그림 나오거든요.
어, 저는 오히려 다이아각이라고 생각했는데.
누누 삼성을 찍고 자야를 쓸 것 같아요.
어, 누누 삼성을 찍고 자야를 쓴다.
네, 그게 맞을 것 같아요. 진지하게.
오.
일단은 이번 라운드랑 다음 라운드는 이제 롤을 안 치고 기다렸다가 다음 아이템에서 만약에 자야 테, 아, 다이아 템이 진짜 이쁘게 떠준다. 아니면은 웬만하면 이건 자야가 맞거든요.
음.
일단 키아나까지 잡으면서 각 열어놓읍시다.
각을 더 볼게요, 그럼. 어, 헤카림 누누.
그리고 여기까지 잡아주시고. 아, 이거 탈론은, 아, 탈론이래. 키아나는 팝시다. 조금 그 롤칠 돈이 필요해서.
아니면은 이제 수호사 그냥 버릴까요?
아, 괜찮은 것 같아요.
누누를 두 개 쓸 수도 있어서.
네, 그렇게 합시다.
뭐뭐 올릴까요?
탈론에 키아나 올릴 것 같아요. 저는 앞라인은 충분한 것 같고.
진짜 유연하고 침착하긴 하네요.
텀도 없고.
대가리 깨져서 저였으면 그냥 길드자야나 뭐 다이아 갔을 텐데.
아, 감사합니다. 일 등각을 좀 봐야 되니까.
오, 이겨주네요. 딱 아슬아슬한 사이로.
오, 헤카림 기본 좋아요.
오.
템 개수가 딱 안 맞네. 돌리고 싶긴 하죠. 아, 네, 돌릴만 한 것 같아요.
어, 복원총검?
총검 눈에 복원 다이아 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나머지 팀이 너무, 너무 논다?
나머지는
받읍시다.
받을게요.
받고 롤 좀 쳐보죠. 이건 붙이고
다이아.
다이아. 이러면 다이아일 가능성이 높. 네, 다이아.
어, 다이아 붙었는데 자야 페어.
네, 다이아 합시다. 템을 다이아를 생각하고 먹긴 했어요. 복원이 되기 때문에. 복원 다이아에 총검 누누는 왔거든요, 일단.
그래서 천상의 축복이 있어가지고.
네.
그쵸.
어저 그래도 먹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치감이 없는 게 문제인데 이러면은 키아나 자리에 파이크 쓰고 마무리한다?
음, 근데 얘 암살자 받는 것보다 이게 낫지 않나요?
누누 <unintelligible> 팔 렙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네. 네 이게 낫고. 네 파이크 쓰면 그냥 마무리네요. 바드 구렙에 바드. 어 애매한데. 아 천추 좋아요. 팔 레벨에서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롤 기대값도 있고 하니까.
네네. 팔 레벨에 그러면은 이제 수정해야 될 게 우리가 누누가 두 마리 들어가 있고요.
룰루를 써도 좋거든요 그냥 생으로.
룰루 돌릴게요.
네. 룰루 칩시다. 파이크 떠도 좋고. 일단은 조이가 이다 저거 데이지 들고 왔으니까 조이를 한번 쓰죠. 누누 하나 빼고.
네. 아, 데이지니까.
네 데이지니까 잠깐 씁시다. 이러고 일단 고연포 탈론 해야 될 것 같아요.
고연포. 네.
너무 약하긴 한데 사실 탈론이 파이크가 없으면.
일단은 돈 다 써가지고 덱은 일단은 최대한 세게 만들었는데
당장은 세기가 힘들죠. 저희가 조합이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전기 과부하라, 전기 과부하라 확실히 누누가 찍혀야지 셀 것 같긴 합니다.
네. 이래서 사실 웬만하면 자야를 보고 싶긴 했는데 오른도 안 떴고.
음, 확실히 누누 삼성 아니면 자야가 훨씬 셌겠네요.
딱 안 되고. 한 번 더. 여기까지.
어, 그래도 삼딜템이라
그래도 세요. 네. 쉽지 않아요.
좋습니다. 헤카림템 잘 나와가지고.
음. 여기가 아마 팔십 원이 있는 것 같죠?
네.
데미지를 보니까 아까 누누템이 필요하죠.
근데
구 원?
던파도 괜찮고요.
아 썬파가 더 필요하겠네요. 네 썬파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누삼만 찍히면은 음, 네.
네 그냥 업 밀면 되는데.
누누가 너무 많이 나왔는데 하필 또 오 다시 일부터 안 나오고 있어요.
음.
여덟 마리 보이는데. 오, 나왔고요.
어 좋아요.
징, 징징대니까.
이러면은 업 밀만 하죠. 이제는 저 조이가 필요 없어요. 럭스궁이라.
음.
그냥 차라리 키아나가 낫거든요.
암살자에다가
그나마 이게 나아요 그나마. 어 저런데도 이기기 쉽지 않을 것 같긴 하네요.
신이 좀 무서워 보이네요.
네 이성인 것 같은데. 자야였으면은 과학 구인수랑 템 마지막 하나는 뭐가 좋았나요? 덧발이 있었기 때문에 루난이나 뭐 주검 이런 게 좋았어요. 인피도 좋았고.
누누 먹어.
이길만 하죠. 치감이 있어서.
와, 확실히 전기과부하는 누누 삼성을 봐야 포텐이 좀 나오네요.
그쵸, 그쵸.
누누가 딜량 일 등. 데이지.
데이지 다시 써 줍시다.
이러면 또 조이 한번 쓰고.
네.
오, 요런 식으로. 아, 데이지가 요거 풍선 때문에 데이지구나. 아, 풍선으로 다음 궁을 알 수 있구나.
아 모르는 척.
네, 알려주는 거죠.
<laughs> 어 바로 먹었고요.
그래도 이온 충격기 잘 못 치면서, 아, 누누가 확실히 삼성되니까 잘 버팁니다.
네 다르네요.
와, 이거 누누가 이거
<unintelligible>
역시 전기과부하라서 누누한테 의존도를 좀 키워야 되는 게 맞네요.
그쵸.
최대 체력의 팔 퍼센트라서 삼천이백에 팔 퍼센트 몇이죠? 네.
이백 몇 되겠네요. 이백 몇십.
네, 이백 몇 정도 됩니다.
룰루 좋아요.
룰리?
룰루를 중국 대회를 보니까 그냥 노 시너지여도 무조건 룰루는 쓰더라고요. 다이아를 할
네, 맞아요.
데캡? 데캡 룰루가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이러면 무조건 누누, 룰루 씁시다.
요게 럭스궁이니까.
네. 다른 궁 나와도 이제는 룰루 쓸 것 같아요. 데캡 룰루라서.
네. 아, 이거 트위치를 맨 왼쪽으로 보내고 싶다, 그쵸?
뭐 덧발, 그 자석 제거기 써도 되고요. 이렇게 하고 탈론을? 네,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근데 이게 전기과부하의 이온이라 금방 먹거든요?
가고일 두 개. 와, 이거 누누가 깨무니까.
네, 진짜 금방 먹어요. 진짜 금방 먹어요.
와, 누누가 미쳤고요.
어, 헤카림도 템 잘 가져왔고요.
앞라인만 사실 뚫어주면, 와, 이거 룰루 궁 받으니까 공속이 말도 안 되는데요?
그쵸. 아무것도 아니죠. 네, 룰루를 무조건 써야 돼요.
와, 깨달았다 이거. 다이아 쓸 때 그냥
이 시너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 시너지보다 룰루의 공속이 더 많은 다이아한테 이득을 주기 때문에.
배치 꿀팁 있나요 이거?
저게 왼쪽 끝이 무적존이긴 한데 왼쪽 끝으로 가볼까요? 어? 먹어주나?
무적존 궁 피하나요?
피할 만한데 혼자 있어서 그죠?
와, 궁 피하는데요 진짜?
피했고요.
여기가 왜 오른쪽이랑 뭔 차이죠?
좋습니다. 왼쪽이 그러게요. 저도 잘 저도 이제 들은 얘기라서 그런데 네.
네, 저도 들었긴 했어요.
무 무적존이 있다고 저도 들어 가지고 일단 저 쉬바나일 때 저기다 놓는데
쉬바나 궁은 왼쪽에 둬야 피한다고. 피한 거 좋았고요.
네, 여기서 업을 칩시다. 업을 치고 일단은 소나를 잡고 그 상대방 확인을 아 그 상대방이 쉬바나 이성이죠? 그러면은 당 일단은 당장은 롤 치지 말고 이대로 가면서 덧발을 걔만 받고 다이아만 덧발을 받고 다 오른쪽으로 옮기죠, 유닛을.
갈까요? 어, 오케이.
오케이. 헤카림 궁 바로 써주시고.
룰리가 궁 쓰면은 공격 속도 일 점 칠까지 올라가고요.
고요.
어, 시, 어, 쉬바나 또 피했어요.
구인수로 뻥튀기 더 해주고.
한 끗 차이로 안 맞았어요.
네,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아, 근데 모자라다.
선축?
어? 이거리.
야스오 다음 궁이 죽을 것 같은데?
아, 까비. 우리가 좀 확률 올려봐야.
잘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는 치감이 하나 더 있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어, 모렐로?
네, 신기루 의미 없어요. 모렐 먹읍시다.
네, 딴 템 어차피 먹을 게 없고요. 네.
아, 그 바드를 쓰고 싶거든요, 탈론 자리에. 네, 돌려봅시다. 야스오 일단 잡아주시고. 탈론 팔죠? 탈론 안 쓸 것 같아요. 키아나랑 탈론 절대 안 쓰고 조이도 안 써요. 네. 네, 파이크도 팔고. 이거 안, 이거 잠궈야 돼요. 피가 많으니까 천천히 합시다. 고연포 야스오에 모렐 소나하죠. 네.
어, 쉬바나 앞에 있는데 이번에도 피하는지 한번 볼게요.
피할, 아니 야스오가 덧발을 받아서, 근데 야스오가 움직여서 제 생각엔 반대로 갈 것 같거든요. 가면.
어, 뭐야, 다이아 어디가?
어, 뭐야, 다이아가 왜 움직여?
이거는 사고인데요. 다이아가 움직. 어, 그래도 안 맞았어요.
안 맞긴 해요, 일단. 일단 안 맞았고.
이번에는?
이길만 하거든요. 치감이 묻었어요.
와, 이거 진짜 박빙인데요, 이 정도면?
좋습니다. 소나 잡아주시고. 신, 육신기루가 의미가 없다 생각했어요. 그 원거리 유닛이 필요해서 원거리 유닛.
그쵸?
제 생각엔 야스오보다 바드가 나을 것 같아요. 일단은 한 라운드 기다립시다. 그 심장을 맞춰주는 게 엄청 중요할 것 같아요.
왼쪽.
가만히 있으면 맞죠?
아,
어, 이거 다이아가 선타겟 하면서.
그죠? 많이 때려주겠죠, 일단. 시간 물어.
어, 상대 궁 못 쓸 수도 있어요.
어? 헤카림 궁?
와, 못 썼고요.
소나궁. 그렇지.
와, 이게 침장. 아, 상대 궁 못 썼습니다.
쉬바나가 너프되면서 침장 맞으면 궁을 못 쓰는 경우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니까요. 저도 가끔 그러더라고요. 근데 진짜 치열하긴 해요.
네. 배치 싸움인데 일단 롤 쳐보죠. 야스오, 야스오 이성이 붙으면 그냥 야스오를 씁시다.
어, 소라카 이성?
소라카 이성. 모렐로 줄 사람이 있나?
아, 돌려볼까요, 일단? 야스오 뜰 것 같은데.
소라카를 못 쓸 것 같아요. 빌드가 나을 것 같아요. 네. 오케이, 룰루 이성 너무 크고요. 얼심 야스오 줍시다.
네. 상대 우리 피했고요.
어우, 얼심 피하긴 했는데 그래도 맞아요.
영 점 구에서 일 점 팔오.
헤카림궁 맞았고. 네.
다이아궁 바로 쓰고요.
궁 안 맞, 에, 거의 안 맞았고요.
상대가 좀 많이 세요. 이거는 진데?
상대가 아까보다 업그레이드 돼서 와가지고 그래도 할만하다?
아, 이겨주면 좋은데 여기서? 상대가
오! 좋아요. 일단 이겼어요.
이겼으면 보냈죠? 나이스.
지지.
와,
어려운 게임이었다, 그죠?
막판은 진짜 어려웠네요.